아니, 이 홍보 영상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 거야? 진짜 나 하나도 안 만들었는데 큰일 났네. 아, 머리도 식힐 겸 인스타나 봐야겠다. 오, 이거 뭐야? 새로 나온 게임인가? 아, 또 GTA는 또 못 참지. 바로 깔아.
당신의 캐릭터를 선택하십시오. 화명고 1장 김지유, 전교회장 후보 김지유.
아, 화명고 일진 한번 해봐?
화명고 1장 김지유를 선택하셨습니다.
아, 재밌겠는데?
맵을 눌러 확인하십시오.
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고.
조이스틱을 눌러 이동하십시오.
엘베는 또 못 참지.
엘리베이터를 타십시오. 이진을 발견했습니다. 학생이 쓰러졌습니다.
역시 일진이 짱이구만.
저도 마테.
딱 걸렸다.
뭐? 진광미? 이런 게 어딨어?
선도 부장에게 잡혔습니다.
다시 도전하시겠습니까?
아, 다른 캐릭터, 다른 캐릭터.
전교회장 후보 김지유를 선택하셨습니다. 미션 회장 선거 공약을 소개하시오. 빵빠레, 옷걸이, 계산기, 우산.
우산, 우산. 내 공약이 우산 대여제니까 이걸 소개하자.
친구에게 우산을 가져다 주십시오.
바래다 줄게. 그래? 다 줄게.
정시 파이터라서 공부를 꾸준히 해야 한다고요? 아니면 공부 환경이 중요하다고요? 문제집이 너무 많이 남는다고요? 교, 학, 상, 장 제도를 통해서 이 모든 문제들을 해결하겠습니다. 아침 시간과 점심시간에 자습을 하고 쓰지 않는 문제집을 문제집 벼룩시장을 통해 사고 팔 수 있는데요. 기호 3번 어떠신가요?
1. 우산 대여제 활성화. 2. 화명고 복면가왕. 3. 교학상장 제도 실시. 플러스 문제집 벼룩시장. 4. 점심시간 강당 사용.
밤새운 거야? 밤새 운 거야?